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 날을 허락하시고 이 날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생명 붙들어 주시며 첫 시간 주님 앞에 달려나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의 아바 아버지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이 시간 고백한 것과 같이 하나님, 웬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으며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습니까? 주님 앞에 이 마음으로 고백하며 찬송하오니 주님, 우리가 늘 주 앞에 설 때마다 참된 마음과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케 하게 하시고, 또 예배할 때마다 구원하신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으로 예배하게 하시며, 또 하루하루 주어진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마다 우리의 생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으로 부르신 은혜에 응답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이 날을 살아가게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날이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은혜를 헛되이 보내는 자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며, 오늘 주어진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뜻에 응답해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지나온 세월을 돌이켜보면 언제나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이 남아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오나 우리가 지나온 시절에 깨닫지 못했고 나중에서야 깨닫게 되는 어리석음을 반복하는 저희들입니다. 하나님, 후회치 않게 하시고 또 그 순간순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 믿음으로 응답해서 날마다 이끄시는 대로 걷게 하시고 말씀이 교훈하시는 대로 걸어가게 하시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는 발걸음으로 오직 푯대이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만을 향해서 달려나가게 하시고 위에서 부르시는 부름의 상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혹여나 부르심을 따라 걸어가다가 뒤로 물러나 침륜에 빠지는 일도 없게 하시고, 혹여나 낙심하여 쓰러졌다가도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다시 일어서서 처음 주님 부르신 그 마음 가지고 부르심에 응답했던 그 마음으로 또다시 일어서서 언약을 기억하며 달려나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하면서 간구하는 우리의 기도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마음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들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응답하여 주시어서 매일 매 순간마다 구하는 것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되고 복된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려서 주께서 주시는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들을 때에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받아서 오늘도 그 말씀을 순종으로 살아내므로 30배, 60배, 100배 결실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출애굽기 10장 12절부터 20절입니다. 출애굽기 10장 12절부터 20절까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 위에 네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그가 바로에게서 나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또 하루를 살아가도록 허락하셨고 또 이렇게 생명 허락해 주셨고 예배하러 새벽 시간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 모든 것 하나하나 순간순간 은혜 아닌 것이 없습니다. 오늘도 은혜로 하루를 살아가게 됐는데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우리 노회가 있어서 우리 교회에 이소리 전사님이 목사 안수를 받으셨어요. 노회 때마다 목사 안수식이 있는데 그때마다 안수식에 꼭 참여를 해서 순서를 맡았든지 안 맡았든지 참석을 합니다. 참석을 하면서 마음을 다시 새겨요. 네, 제가 목사 안수를 그때 받았을 때, 20여 년 전에 받았을 때, 그때 내가 어떤 마음으로 받았나. 목사 안수 받기 전까지 이런저런 고민도 하고 갈등도 많이 있었는데 그때 어떤 마음으로 안수를 받기로 했나. 그리고 그때 감격, 그때 감사하는 마음. 이걸 안수식을 볼 때마다 그때의 마음을 내가 어떤 마음이었는지 다시 되새기고 그때 마음을 잊지 않으려고, 그리고 또다시 내가 안수받는 것처럼 주시는 말씀을 또다시 받고 권면의 말씀도 또다시 받고, 난 지금도 내가 여전히 그러고 있나. 우리가 그런 얘기 하지 않아요. 어떤 일을 하든지 초심을 잃지 말라고. 초심을 잃지 말라고. 성경의 예로 얘기하면 에베소 교회에 주님이 주신 말씀이죠. 네가 첫사랑을 잃어버렸다. 어디서 떨어졌는지, 어디서 넘어졌는지, 어디서 잘못됐는지 돌아봐서 첫사랑 회복해라.
여러분, 이게 매우 중요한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살면서 우리의 생이 단 한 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 뭐 얘기를 안 해도 누구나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다시 태어난다면 이런 가정을 우리가 하지만 그런 후회는 참 어리석은 거 아니겠어요? 우리는 분명히 압니다. 한 번 주어진 생이지만 그 생이 행사가 어떤 순간이 있었고 그것 또다시 무슨 행사를 하고 뭐 그게 생이 아니잖아요. 한 번 한 번 어떤 일이 주어지지만 그것이 우리의 생의 연속선상에 계속 진행되는 것이지. 그래서 내가 어떤 마음을 갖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하는가 이런 것들이 드러나는 것이지. 뭐 행사, 어떤 순간이라고 하면 그때 한 번은 잘할 수 있을지 몰라요. 근데 그 마음, 처음 그 마음을 잃어버린 경우가 많더라고요. 처음에는 감사로 했다가 나중에는 원망으로 끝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고. 예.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하는 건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겠느냐? 예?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겠느냐? 감사함으로 시작했는데 점점 갈수록 그 마음이 사라져버리고 나중에는 육체로 마치게 된다. 예. 여러분, 이 말은 직접적인 표현으로 쓴다면 이런 겁니다. 구원에 대한 감격으로 시작했는데 나중에는 구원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육체로 마치는 거. 참 불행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뭐 인간이 참 후회하는 인간인데 후회를 왜 저런 후회를 하면 참 아쉬울 때가 많아요. 왜 뒤늦게 후회할까? 그런데 뭐 인간이 다 그렇긴 합니다만은 이 바로의 모습을 보면서 이 바로 참 이게 우리의 모습이더라고요. 우리의 모습. 자, 보세요. 지금 재앙이 8번째까지 갔거든요. 우리 속담에 3세번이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 말에 두 번까지야 모르지만 세 번, 세 번이면 마지막인 거예요. 세 번이야? 이번이 마지막이야? 예, 그것도 얼마나 기회가 많이 주어진 겁니까? 인생이 3, 세 번이겠습니까? 8번 재앙이 일어나는데 그때마다 뭐 조금씩 조금씩 진행되긴 하는데 처음에는 안 보내겠다 그랬다가 몇 번 재앙으로 어려움 당하고 나니까 아, 보내, 너희가 원하는 대로 해라. 그런데 가지는 말고 이 땅에서 제사하면 어떠냐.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바로 10장에 바로 앞에 말씀입니다만은 어제 끝에 보시는 말씀에 가기는 가되 장정만 가라, 장정만. 예. 여자와 어린아이들은 놔두고 장정만 가라. 그 무슨 속셈입니까? 갔다가 다시 오게 하겠다는 거거든요. 놓아주지 않겠다는 거거든요. 네, 하여튼 그렇게 인간은 한번 부여잡으면, 욕심이라는 것도 그래요. 한번 부여잡으면 왜 이렇게 놓기가 어려운지 말이에요. 지내오면서 받은 은혜가 엄청 많은데 받은 은혜는 생각지 않고 없는 것만 자꾸 없다 그래요. 이미 주어진 건 생각 안 하고 없는 것 가지고 불평해요. 근데 반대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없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나에게 이만큼 주셨습니다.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 우리의 삶에 있어서 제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뭘까요? 이게 감사합니다. 자족하는 마음이 매우 경건에 유익하다고 얘기하고 있고, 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감사로 드리는 예배라고 말씀하고 있고, 사실 우리의 생 자체가 감사 아닌 게 어디 있어요? 감사. 근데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 받지 않은 것이 없고 매일이 기적 아닌 게 없고, 저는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생각하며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기적이 어디 있어, 기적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의 생 자체가 기적 아닙니까?
하나님은 그 순간순간마다 은혜 안 주시는 적이 없어요. 바로가 이렇게 완악하지만 성경에 지금 계속 나오는 게 있어요. 바로가 완악했다, 완악했다. 근데 언젠가부터 하나님께서 바로를 완악하게 하셨다 이렇게 바뀌어요. 10가지 재앙이 있는데 처음엔 바로가 완악했다. 나중에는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바뀌어요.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신 게 아니고 완악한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겁니다. 여러분, 가장 큰 징계 가운데 하나, 가장 무서운 죄, 벌 가운데 하나가 뭔지 아세요? 내버려 두는 겁니다. 로마서 2장에 저희들의 완악함에 내버려 두고, 저희들의 죄에 내버려 두고, 방탕함에 내버려 두고, 내버려 두고. 이건 포기 아닙니까? 하나님이 그러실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이 표현이 맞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사람도 그래요. 몇 번 얘기하다가 저 사람은 뭐 알아듣는지 못 알아듣는지 그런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냥 내버려 둬요. 내버려 두는다고 하는 것이 이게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래, 네 마음대로 해라. 하나님이 자식은 징계하신다. 징계하지 않는 자식은 사생자다. 버림받아. 하나님은 끊임없이 마지막까지 기다려주시고 때로는 책망하시고 교훈하셔서 돌이키도록. 근데 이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다? 이거는 큰일 나는 겁니다. 바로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완악하게 해서 그렇게 한 게 아니고 완악함에 내버려 두신 거예요. 기회가 없었습니까? 여러분, 오늘 메뚜기 떼가 여덟 번째 재앙으로 닥치는데 메뚜기 떼 재앙, 영화에서나 우리가 보고 사막이나 또는 동물의 세계나 이런 데 보면 다큐멘터리 보면 가끔 볼 수 있어요. 영화는 영화의 스토리상 그렇게 만든 거겠지만은 다큐멘터리 그런 데 보면은 메뚜기 떼가 날라올 때 보면은 이건 구름이 하늘을 덮은 것 같아요.
엄청나게 몰려오잖아요. 근데 그 메뚜기 떼가 한번 앉았다가 날아가면 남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무섭잖아요. 그 갉아먹는 거. 그 소리도 막, 그 소리만 들어도 막 이제 몸소리가 쳐져. 아작아작아작 소리가 막 그 하늘을 덮는 메뚜기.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거기 보세요. 메뚜기 떼가 날아왔는데 12절에 보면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그래서 15절에 보면 메뚜기가 온 땅을 덮는데 땅이 어둡게 될 정도라. 땅이 어둡게 정도. 실제로 그렇잖아요. 새까맣고. 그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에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어요. 그래서 푸른 것이 하나도 남지 않아요. 근데 여기에 말씀에 하나님이 주신 기회가 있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앞에 바로 우박이 떨어져가지고 막 모든 채소를 다 상하게 했는데, 근데 그 말씀 가운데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밀과 쌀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거로 상하지 아니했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우박이 내려서 모든 곡식이며 다 상하는데 아직 싹이 나지 않고 땅에서 이렇게 땅에서 싹 나지 아니한 거는 상하지 않았으니까 그거는 남은 거 아닙니까? 이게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남겨두는 은혜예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아직까지 기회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하겠다 그래놓고 안 하고, 회개하는 것 같은데 남자만 가면 안 되냐? 안 가겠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 표현이 우리 성경의 번역이 참 이게 여러 번 읽어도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10장 10절 11절에 보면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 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되세요? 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근데 이게 바로가 조롱하는 말입니다. 나쁜 것이 그렇게 하지 말고 11절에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렇게 할까 보냐? 예. 그렇게 하지 말고 이 말은 내가 그렇게 할까 보냐? 하고 비아냥대고 그러는 거예요. 아직도 덜 혼난 거예요. 그래서 장정만 가라.
그 기회가 주어졌는데 그것이 기회라고 생각지 않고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 아직도 많이 하나님께서 치셨는데 아직도 자기 힘으로 뭔가 내가 보내, 웃기지 마. 하나님 누군데, 그런 마음은 아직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남은 거 말이죠. 그 남은 거마저도 싹이 나지 아니한 걸 아직 상하지 않았는데 그게 남겨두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마지막까지 남겨주시는 은혜가 있거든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 주시는 기회를 헛되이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려주신 기회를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 깨닫게 되기를 바란다. 언제든지 네가 깨달았으면 좋겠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그렇게 기회를 주시는데 그걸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걸 놓지 못하는 거예요. 그 욕심, 받은 게 얼마나 큰데, 받은 게 얼마나. 긍정적인 사람과 부정적인 사람의 특징이 있는데, 긍정적인 사람은 언제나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함이 있어요. 지난 주간에 제가 뭐 병원에 좀 검사할 게 있어서 갔는데 거기 정신과 의사가 상담하면서 그래요. 뭐 몇 가지 쭉 얘기하는데 그 감사한 얘기를 계속 하더라고요. 감사합니까? 그래서 아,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계속. 여러분, 우리의 생에 있어서 어느 것 하나 감사하지 않은 게 있어요? 여러분은 한번 생각해보세요. 감사하지 않은 게. 감사한 거예요. 감사로 받으면 받을 거예요. 그런데 그걸 당연하고 생각하고 그걸 붙잡고 결국 나중에 회개하고 후회하게 되죠. 회개가 아니라. 회개하고 후회는 분명 다르죠. 그러자 바로가 이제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 하나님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아, 회개한 것 같으네요. 다급해졌습니다. 이번만은 나의 죄를 용서하라. 이 말은 매우 다급하게 지금 살려달라 이 얘기거든요.
얘기했을까요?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런데 그래서 모세가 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어요. 참 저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이 참 얼마나 감사. 그리고 모세의 기도를 얼마나 잘 들어주십니까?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신 거예요. 그대로. 직접 하시지 않으시고 모세를 통해서 모세가 선포하고 그대로 되고 모세가 기도하면 또 들어주시고 그 목적이 있어요. 뭐냐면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는 게 목적입니다. 가장 큰 복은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아는 게 가장 큰 축복입니다. 아, 하나님이시구나. 결국 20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그랬는데 말씀드린 대로 완악하게 그를 죽이려고 끝까지 그렇게 하나님이 하신 게 아니라 완악한 그 마음 그대로 내버려 두신 거예요. 그렇게 기회 줬는데도 여전히 완악. 히브리서 3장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하면서 완악했는데 마음이 완악. 그때 그들과 같이 완악하지 마라, 완악하지 마라, 완악하지 마라. 여러분, 완악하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마음을 빨리빨리 바꾸는 게 가장 큰 축복입니다. 아, 하나님 알겠습니다. 깨닫는 게 복이고 돌이키는 게 복이고 감사하는 게 복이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로 주셨어요. 여러분, 은혜로 받으셨습니까? 은혜로 받은 것을 은혜로 살아내는 게 축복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루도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사하면서 나에게 맡기신 일이 있으니 그 일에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일까? 그 마음으로 주어진 일, 맡겨주신 그 일, 그 일 없었으면은 우리 살 목적, 살아야 될 이유도 없잖아요. 어떤 것이든지 말이지. 오늘 하루도 그렇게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이 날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날 허락받았습니다. 은혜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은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